반갑습니다. 2022년 12월 5일 현재 시간 5시 56분입니다. 자, 오늘 저희 종합반에서는 장중에 단타 코리아나, 첫 번째 코리아나 들어갔고요. 매수가를 다 정해드립니다. 이하 매수. 이하 매수라는 거는 말 그대로 회원님이 봤을 때 그 가격 이하일 때 들어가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제가 3,430원이라고 해놨지만 그때 당시 코리아는 3,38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적어 놓기 때문에 시간대가 맞으신 분들은 장중단타, 장중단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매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나는 장중단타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종합반, 종가랑 같이 하는 종합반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도 저희가 또 오늘 모아데이타, 이 모아데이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유튜브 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3,330원 이하 매수, 말 그대로 3,330원이 안 되죠. 이하라는 거는 그 가격까지 사도 된다 이 말입니다. 그 가격이 넘어가서 사면 바로 추격 매수가 되는 거고요. 이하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가격까지는 사도 상관이 없다. 밑에서 사면 더 좋고요. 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오늘 모아데이타 같은 경우에는 3,530원까지 약 한 6%, 6%, 7%까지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볼 수만 있다 그러면, 장중에 볼 수만 있다 그러면 충분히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최강 단타반, 이 최강 단타반 같은 경우에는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실 분들, 오늘 사서 오늘 매도를 무조건 하셔야 되는 분들, 물리는 거 없이 빨리 회전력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 단타반 또 추천드립니다. 이 최강 단타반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샀어 오늘 매도, 오늘 샀어 오늘 매도, 종목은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합니다. 종목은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하기 때문에 나는 당일 샀어 당일 팔고 싶다, 무조건 당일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 단타반 추천드립니다. 오늘 여기서도 코리아나 했어요. 여기서도 코리아나 했고 대성 하이텍도 했고요. 대성 하이텍도 했고, 여기는 반이 딱 특화된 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업투자자, 전업주부, 그리고 오전에 시간이 되시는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당일 매수하고 당일 매도하고, 그리고 종목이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최강 단타반 추천드리고요. 종합반에는 장중에 이렇게 단타를 합니다. 단타도 하고 종가도 하기 때문에 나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두 개 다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저희 종합반, 예, 종합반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지금 저희가 정보주 했던 거 올해 첫 번째 했던 게 1화입니다. 1화. 예, 1화를 했었는데 지금 정보주 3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2호도 벌써 수익입니다. 지금 현재 2호도 수익이기 때문에 못 들어와요. 근데 3호 지금은 매집이 들어가고 있죠. 나는 몰빵 치고 그냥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다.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정보주 몰빵만 신청하시면 돼요. 초대받아서 하시면 되니까 지금 현재 저희가 1화 오늘 더 가더라고요. 보니까. 예, 우리가 팔면 개잡주예요. 예, 1화 더 갔는데 거의 우리가 1750원에서 1800원에 매도를 시켰는데, 그리고 지금 더 가지 않습니까? 이제 이상 더 올라, 저는 3000원이 뭐 간다고 하는데 세력은 이게 이제 역정보도 있기 때문에 믿을 수는 없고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런 종목을 정보주로 하고 싶다, 확실한 놈을 달라, 대신에 몰빵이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주 몰빵반에서 들어오시면 충분히 고수익을 낼 수가 있다. 예, 거의 100% 가까이 나왔죠. 1화가 1730원에 팔았는데 수익률이 87%가 나왔습니다. 이건 무조건 저를 믿어야 돼요. 100% 저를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지금 현재 정보주가 있으니까 같이 하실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상담 도와드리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